에이미쌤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이십사 년 유월 모의고사 삼십이 번 지문이었습니다. 매몰 비용에 관한 내용 쌤이랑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문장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투자를 해왔던 어떤 것, 근데 그것은 hasn't repaid us, 우리한테 repay라고 하면은 보답하다, 갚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근데 보답을 해주지 않는 어떤 것에 투자를 해왔다면 이라고 한 다음에 짝대기 두 개로 끼어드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Be money in a fall, uh, failing venture, 실패한 사업에 투자한 돈이거나 or time, 어떤 시간인데 in an unhappy relationship, 불행한 인간관계에 투자한 이런 시간이거나 we find it very difficult to walk away. 우리는 압니다. 뭐를 아냐면 그것에서 빠져나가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사실을 안다 라는 문장으로 여기 어법적으로 조금 중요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아, 노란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이 문장 일단 보시면 요 앞에 문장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Be it money라는 요 표현이 굉장히 어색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요, 원래는 whether it is라는 표현으로 인지 아닌지 란 뜻으로 요게 whether it is 혹은 whether it be. 근데 둘 다 똑같이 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 다만 여기에서 whether it be라는 요 표현은요, 가정법적인 상황이나 조금 더 격식 있는 표현에서 사용이 될 수가 있다라고 이제 합니다. 근데 이런 거 잘 만나볼 수가 없는 그런 어법적으로 조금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문장이긴 하죠. 그래서 어, 원래는 가정법에서 유래한 표현으로 주로 문어체에서 많이 사용을 된다라고 하는데 현대 영어나 구어에서는 직설법, 직설법이 요거죠. 이게 가정법 느낌이니까요. 직설법을 쓰는 게 일반적인데 여기에서는 요거를 사용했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가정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을 한 건데요. 어, are를 빼먹었네요. Whether it be라고 쓸 때는 보통 여기 있는 whether를 없애고 두 개를 도치하는 이런 구문을 많이 만든다라고도 발, 어, 이제 어법적으로 찾아보면은 나옵니다. 여러분들 학년에 글에서는 많이 볼 수 없는 구조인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인 거고 인지 아닌지로 해석되는 건 똑같고요. whether를 없애고 이렇게 두 개가 도치가 된 가정법의 느낌이 들어가 있는 인지 아닌지라고 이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인지 아닌지의 느낌을 살려서 돈이거나 시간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뒤로 다시 가보면은 We find it very difficult to walk away 라는 이 문장에서는 어떤 걸 발견할 수 있냐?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 목적격 보어가 나오고 to가 또 나오네요. 어? 요거 어디서 많이 본 친구죠? 아, 그러면 중간에 만났던 요 it이라는 친구가 가짜 목적어고 그리고 요, 여기 있는 to가 진짜 목적어. 그래서 it이 them 같은 걸로 치환되지 않도록 되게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는 형용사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ly가 들어오지 않도록 요거를 좀 주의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진짜 목적어는 to를 써주셔야 되죠. 어쨌든 실패한 사업에 투자한 돈이거나 불행한 인간관계에 투자한 시간이든지 간에 우리는 알아요. 여기에서 벗어나기가 어렵다는 것을 이라는 문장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제 어떤 사람들 보면은 공부 엄, 공부로 하지 말고 게임 아이템에다가 돈을 엄청 많이 투자를 해요. 근데 이 게임이 나중에 재미가 없어져. 그러면은 삭제를 해야 되는데 재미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투자한 돈이 많으니까 계속 하는 거. 약간 그런 toxic한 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This is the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발음을 들려드릴게요. 원어민 발음 들어봅시다.
Sunk cost fallacy.
라고 합니다. <laughs> 매몰 비용 오류입니다. 라고 해서 요거는 이미 사용이 되어져서 돌려받을 수 없는 비용, 매몰 묻힌 거죠. 그래서 fallacy라고 하면 오류, 착각, 잘못된 믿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this라는 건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이 구조에서는. 그래서 sunk cost fallacy가 뭐를 의미하는지 추론하는 그런 문제도 낼 수가 있겠죠. 우리의 본능은요, 이 뭐냐면 to continue, 계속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to가 보어로 쓰였습니다. 명사의 역할로. 계속해서 투자를 하는 것인데요. 돈이나 시간에다가 계속 투자를 하는 것이래요. continue라는 친구는 to부정사를 쓰기도 하고 목적어 자리에 ing를 쓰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to도 괜찮습니다.
어, 그 다음에 뒤에 as가 나오는데요. 이 as는 뭐뭐로서라고 해석되지 않고요. 접속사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as는 접속사. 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의 문장이 나와줘야 하고 as는 end까지, 이 문장 끝까지 연결이 되고요. 중간에 나오는 that절은 hope의 목적절입니다. 어, 이제 보시면 어, 우리가 계속 돈이나 시간에 투자를 하는 건데요. 희망하면서, 어, 뭐 하면서라고 해석이 되네요. 혹은 때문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희망하기 때문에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의 투자가 will prove, 입증이 될 것이라고. 근데 어떻게 입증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냐면 be worthwhile, 가치가 있는 것으로 입증이 될 것이라고. in the end, 결국에는. 그래서 여기서는 어법적으로 뭐 prove to be worthwhile 이런 표현들, prove to, 아예 이 표현 자체를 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약간 이제 조금 더 뒤에를 읽어보면은 이제 약간 관, 꼭 돈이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좀 적용할 수, 있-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조금 더 봅시다, 여러분. 사 번 문장이 서술형을 대비하기에 좋은 내용이 나옵니다. 일단 볼게요. 자, 포기하는 것은 의미합니다. 뭐 하는 것을 의미하냐면 acknowledging, 인정하는 것을 의미한대요. 그래서 여기서는 acknowledging이라는 요 표현이 어, 이 내용적으로도 중요하고 어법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앞에 나와 있는 mean이라는 동사가 나와 있을 때 얘가 의미하다라고 쓰이려면 뒤에는 동, 명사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that절로 문장이 나와줬을 때만 의미하다라고 쓸 수가 있어요. mean to 동사 원형, to부정사랑 쓰였을 때는 하려고 의도하다, 작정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영화 보면은 아, 나 너한테 상처 주려고 한 거 아니었어 라고 할 때 I didn't mean to hurt you 라고 해요. 너한테 살, 살, 상처를 주려고 의도한 게 아니었어 라고 할 때 mean to를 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거를 뭐 오형식으로도 쓸 수 있는데 요것도 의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어쨌든 mean 다음에 동명사가 나와야지만 의미하다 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근데 뭐를 의미하냐면 우리가 낭비를 해왔었던 것을 의미한대요. 목적절이네요.
근데 어떤 것을 계속 낭비를 해왔냐면 we can't back, get back. 우리가 돌이킬 수 없는 어떤 것을 계속 낭비를 해왔대요. 그래서 여기 있는 we can get back 이라는 요 친구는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주는데 get 뒤에 이제 목적어가 나와 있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친구는 사실 요 가운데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숨어 있는 그런 문장입니다. something을 꾸며주고요. 그리고 콤마 and가 나오는데 여기서 문장이 그냥 한번 끊어집니다. 그래서 문장이 두 개 나옵니다. 병렬이라기보다는. 그리고 and that thought, 그런 생각, 아, 이게 그런 생각이라는 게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요 내용 자체를 다 지칭을 하는 거죠. 그래서 acknowledging that we've wasted 여기까지. 여기까지를 that thought 똑같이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은요, 너무 어때서? So painful that 해서 so that 구문이 나오죠. So that 구문은 어, 문장으로 쓰는 것도 서술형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 giving up부터 해서 마지막까지 전부 다 중요한데 특히 여기 있는 and 뒤에 나온 문장 여기를 일단 색, 색칠을 조금 더 해볼게요. 아이, 불편해. 그리고 우리 so that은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거는 너무 그런 생각들 자체가 아, 너 우리 아 우리 뭐 낭비했대 라고 인정하는 그 생각 자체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우리는 prefer, 선호해요. to avoid, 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것을 여기서의 지칭하는 it도 마찬가지로 앞문장에서 받아준 that thought 이고 즉 요거를 똑같이 지칭하는 거겠죠? 그래서 어, that 문장은 여기에서 마무리가 되고 중간에 여기 또 조그만 문장 하나 있네요. If we can 이라는 문장도 어, 뭐 여, 여기서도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이라고 해서 그냥 어, 살짝 꾸며주는 느낌으로 덧붙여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Prefer 다음에는 보통 동명사를 좀 많이 취하죠. 그래서 여기는 avoiding으로 나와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so that 사이에는 여기가 형용사가 나오는 게 고정이기 때문에 여기를 painfully라고 해서 ly로 바꾸는 거, 아, ly로 바꾸기 형용사라기보다는 형용사나 부사도 나올 수 있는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어 동사, 비동사에 해당하는 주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형용사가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요거보다는 여기 있는 so를 혹시 very로 바꿔내시지 않을까 하는 요것도 좀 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포기한다는 것은 의미합니다. 인정하는 거를 의미하는데요. 뭐를 인정하냐면 우리가 뭔가 낭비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다시 돌려받을 수 없는, 되돌릴 수 없는 무언가를 낭비했다는 걸 인정하는 거고, 그리고 그런 생각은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우리는 피하는 것, 그런 생각을 피하는 것을 선호해요. 우리가 할 수 있으면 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법 포인트, giving up 동명사 주어입니다. 참고로 이거는 동명사, 어, 동명사 주어, 어, so that, 그리고 여기 ing, 여기는 둘 다 되는 거 이런 것들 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볼게요. 그래서 the problem, 문제는 진짜 of course, 물론 is입니다. 뭐냐 하면 if부터 묶어볼게요. 아, that부터 묶고 싶다. 요 큰 that절 안에 작은 if가 들어있는 거니까 일단 큰 that을 먼저 이렇게 묶고 그 다음에 if 묶을게요. 어, 만약에 어떤 것이 정말로 a bad bet, 나쁜 투자라면 이라는 문장이 지금 that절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고요. 이 that절은 명사로 쓰였으면서 보어로 쓰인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어, 그러면 staying with it, 계속 거기에 머무르는 거잖아요. 여기서의 staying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은 또 괜찮습니다. 계속하는 것이라고 해서 지금 동명사로 또 해석이 되고 있고요. 동명사 주어이기 때문에 여기에 increase라는 본동사를 단수 취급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색깔 표시해놓고 이렇게 이어놓을게요. Staying, staying with it. 계속, 계속 그 나쁜 투자를 하는 것은 단순히 증가시킬 뿐이라는 거예요. The amount. 어떤 총액인데 우리가 잃는 총액을 증가시킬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잃다에 해당하는 목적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안 맞는 친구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면 그냥 마음만 다치는 것처럼 어쨌든 돈이나 시간 이런 것들도 계속 잘못된 걸 아는데 붙잡고 있으면 우리가 더 잃는 게 많아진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rather than으로 문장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여기를 일단 먼저 다 표시를 해놓고 같이 해석한 다음에 볼게요. 아, 세모가 좋겠네요. 세모. 그 다음에 rather than 또 세모. 그다음 중간에 for example 있거든요. 요거는 다른 색깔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laughs> 갑자기 in the end 여기도 눈에 보여서 얘도 접속사 두 개는 주황색으로 해석을 어, 표시를 좀 해볼게요. 자, walk away from rather than이 원래 나오면 A rather than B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어, A다 얘라기보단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지금 rather than 앞에 A가 없어요. 그러면 B가 먼저 나오고 콤마 나오고 그 다음에 A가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B는 아닌 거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해석을 해보실게요. 그래서 rather than walk away, walk away라고 하면은 벗어나다 라는 뜻인데 그냥 벗어나는 거예요. 나쁜 오 년 동안의 관계에서. 그러니까 오 년간의 관계라고 하면 연애를 오 년 동안 한 건데 이게 되게 toxic한 관계였나 봐요. 나쁜 오 년 동안의 관계에서 벗어나기보다는 그래서 walk away from이라는 요 표현과 여기 하이픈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years 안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we turn it into, 우리는 바꿉니다. 그것을, 아이고, 계속 뭐하네요. <laughs> 나쁜 십 년의 관계로 그것을 바꾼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서는 rather than B, B 하기보다는 A 한다라는 내용인데 사실 이 A가 더 안 좋아요. 원래는 보통 A rather than B 하면은 A가 하트, A가 더 좋은 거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B 하기보다는 너 차라리 진짜 A를 하냐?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나쁜 오 년의 관계에서 벗어나기보단 예를 들어서 이것을 우리는 뭐로 바꾸냐면 나쁜 십 년의 관계로 바꾼다라는 거예요. Rather than accept, 받아들이기보다는 that we've lost a thousand dollars, 우리가 천 달러를 잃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보다는 lay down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내놓다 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 우리는 내놓아요. 뭐를 내놓냐면 또 다른 천 달러를 내놓, 내놓고 그리고 잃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차선책으로 선택한 게 오히려 더 안 좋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연애 같은 경우도 어, 장기 연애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마음이 잘 맞고 좋아서 연애를 이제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가끔은 아, 이 관계가 진짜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생각은 해. 알고는 있어. 근데 너무 오래 만났고 이 사람 말고는 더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순간들이 여러분들도 이제 살면서 연애하다 보면 아마 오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 세상에 여러분들을 더 많이 사랑해주고 아껴줄 좋은 사람들 너무 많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 때는 가차없이 약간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여, 여학생이면 내 딸이 이런 연애를 하는 게 나는 괜찮, 내가 오케이가 될까? 그러니까 딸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내가 남학생이면 내 자식이, 내 남, 내 아들이 이런 연애를 한다고 하면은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생각보다 그 결론이 좀 되게 빠르게 <laughs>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는 lay down money라는 뜻이요. 돈을 걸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또 여기서 쓰인 표현에서. 근데 조금 독특하게 여기서 쓰인 lay는요. 요 타동사의 lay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lay down이라는 그게 하나의 좀 단어로 쓰인 거라서 지금 another ten thousand, another thousand이라는 목적어가 왔다는 게 좀 독특하죠. 이렇게 쓰였다는 거 이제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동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 그래서 또 다른 천 달러 내놓고 또 그것을 잃어버린대요. 와, 엄마. <laughs> 어, 이런 경험 한 번씩 또 작은 경험들로 이런 거를 큰 사고를 막는 거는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천 달러 막 이렇게 오 년짜리를 십 년, 아, 이거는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in the end 결국에는 by delaying 미룸으로써, 미루니 따라라라라라라 미루니 미룸으로써 그 고통을 admitting 인정하는, 근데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문제를 인정하는 그 고통을 미룸으로써 우리는 오직 그냥 add to it 하면은 거기에다가 보탤 뿐이다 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결국 실수를 빨리 인정 안 해가지고 문제만 더 커진 게 되는 거죠. 거짓말도 들통나면은 빨리 그 우리의 문제를 인정하고 "아, 거짓말이었어요. 죄송해요." 해야 되는데 어 인정을 안 해. 그러면 계속 거짓말을 하다 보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계속 보태다 보니까 더 안 좋아지는 거, 악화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음, 여기 있는 it이 결국에 지칭하는 것은 pain이 되겠습니다. 그 미룸으로써 오는 그 pain. Sometimes 가끔 때때로 우리는 we just have to 뭐 해야 되냐면 cut our losses, 이게 손절하다란 뜻이거든요. 우리는 손절을 해야 된다. 이거의 반대 표현이 익절인데요. 이게 주식 용어인데 원래 손절이라고 하면은 내가 막 돈을 잃고 있어. 그럼 좀 손해를 보고 그 파는 거를 얘기를 해요. 익절이라고 하면은 내가 어떤 주식을 샀는데 거기서 막 돈이 뛰어서 우리가 여기서 수입을 좀 봤어. 이 이익을 봤어. 그러면 그때 파는 거, 그걸 익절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사람 관계에서 좀 쓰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런 매몰 비용에 너무 이제 나중에 후회하거나 그런 일 상황이 벌어지지 않게 이런 거는 빠르게 인정하고 끊어내는 게 아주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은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어법, 서술형 쓰기, 글의 순서, 문장 삽입, 문장 삽입하기 좋은 거 많이 보이시죠? rather than이랑 for example 이런 친구들도 괜찮고 this로 시작해서 앞문장 다 받아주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순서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주제, 요지, 주장 뭐 이거는 조금 비교적 조금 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게 내시려면 차라리 어법이나 서술형, 뭐 순서 이런 걸로 내시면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주제, 요지는 제가 이제 한국말로 써봤는데 여러분들도 혼자 먼저 써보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안 쓴 친구들은 잠깐 일시정지 하시고 한국말로 먼저 써보시고 그 다음에 저랑 영어 한번 같이 써볼게요. If your investment is a bad one, 여러분들의 투자가 나쁜 것이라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빠르게 인정을 먼저 해야 되겠죠. Admit it and cut your losses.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매몰 비용이랑 관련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게시글을 어, 링크에다가 좀 달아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열공.